여러분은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는 성탄의 소식을, 이 성탄을 누리며 살고 계시는지, 성탄이 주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여쭈보고 싶습니다. 성탄을 앞두고 저와 여러분의 삶은 지금 무엇이 힘이 되고 있는지를 물어보아야 합니다. 무엇으로 자신을 가득 채워가고 있는지. 매년 찾아오는 성탄절입니다. 예수님을 안 믿어도 즐겁게 크리스마스 파티를 열고 선물을 주고받고 즐겁게 성탄절을 보낼 수는 있지만 이것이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 삶이 아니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성탄의 소식을 아는 것으로 연말에 잠깐 즐기는 홀리데이로 그렇게 멈추어 있지 마시고 경험하고 누리고 내 삶을 변화시키는 그 경험으로서, 그 힘으로서 다시 한 번 더 성탄의 기쁨을 회복하시길 바라고, 그 은혜로 변화된 삶의 힘으로 이웃에게 이 성탄의 기쁨의 소식이 다시 한 번 더 전해질 수 있는 십이월의 한 달 되시기를 축복합니다.